민주당에서 목포 시민 8,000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태의 파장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퇴와 무공천 요구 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비대위가 목포 지방선거 방식 등을 어떻게 할지 조만간 결론 지을 예정이어서 지역 정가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가 한국 전쟁 시기 발생했던 임자도 등 신안 민간인 집단 희생 사건에 대한 첫 직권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등에 따라 다음 달 23일부터 각급 학교 교육활동이 완전 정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민주당에서 목포 시민 8,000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태의 파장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원이 국회의원의 사퇴와 이번 지방선거에서 목포 지역 후보 공천을 아예 하지 말라는 요구까지 터져나왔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민주당이 목포를 전략선거구로 지정하면서 목포시 지역위원회는 지방선거 관련 결정권을 상실한 사실상 사고지구가 됐습니다. 지역위의 고문, 부위원장 등 당원 대표를 자처한 민주당원들이 지역위원장인 김원이 국회의원에게 사퇴까지 요구했습니다. MBC 보도로 드러난 당원 개인정보 유출이 가능했던 원인은 반드시 입당원서를 목포지역위원회를 통하도록 한 데 있고 김원이 의원이 직접 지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원이 위원장은 2021년 여름경 시도위원회 회의를 진행하면서 전남도당에 제출해야 될 입당 원서를 개별적으로 제출하지 말고 지역위원회를 통해 접수할 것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전 보좌관이 김종식 시장 캠프 인사인 박모 씨뿐 아니라 평소 가까이 어울렸던 지방선거 입지자들에게도 당원 정보를 건넸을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공천 심사에 대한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그냥 투서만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공천에 배제하던가 컷오프되던가 이런 사례가 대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원 관리 책임자인 김승남 전남도당위원장의 사퇴, 급기야 이번 지방선거에서 목포를 무공천 지역으로 지정하라고 민주당에 요구했습니다.
목포에서 민주당 공천을 중단하고 무공천 지역으로 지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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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정하라!
중앙당을 향한 요구 서한을 전달받은 민주당 전남도당은 곧바로 민주당 중앙당 조직국에 전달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이제 민주당의 목포시 지방선거는 윤호중, 박지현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의 결정에 따라 형식과 내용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지역 정가는 숨죽인 채 중앙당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정호 기자입니다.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민주당이 적임자이자 이번 6.1 지방선거 대선
민주당 강성희 목포시장 예비후보가 김종식 시장을 비판하며 민주당은 김 시장을 경선에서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또 김종식 목포시장의 예비 후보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있을 경우 선수로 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 당원 명부 유출 사건은 개인적 과욕이 빚은 참사이며 당은 이러한 악용 사례를 책임있게 차단해야 할 것입니다. 있습니다.
당원 명부가 아닌 입당 원서일 뿐이라는 김 시장 측 해명에 대해서도 입당자 명단을 검증하고 분석한 만큼 당원 명부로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동생만 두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를 결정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입당 원서도 법정 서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원 명부의 일종이죠. 그것이 엑셀 파일로 정리된 것만 당원 명부라고 볼 수 없는 것이고 입당 원서 자체가 당원 명부 아닙니까?
선거 캠프와의 연관성을 차단했던 김종식 시장은 이충무공 탄신 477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하는 등 개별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예정됐던 경선 일정이 중단되면서 민주당의 전략 선거구, 목포시는 정중동의 분위기. 지역 정가에서는 새로운 인물의 전략 공천 가능성이 제기되지만 선거를 뒷받침해야 할 목포시 지역위원회의 현재 상황을 감안하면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조사단의 현장 실사 결과를 바탕으로 윤호중, 박지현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의 판단과 결정만 기다리는 모양새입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금요일에 열리는 비상대책위원회의가 가까워진 만큼 결정도 임박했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한편 민주당 입당 원서를 기초로 8천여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태와 관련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목포경찰서는 어제 고발장을 접수하고 수사에 나섰으며 조만간 피고발인 조사를 거쳐 민주당 입당 원서에 적혀있던 개인정보의 유출 경위, 명단의 파일화 경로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유초 중등학교 일상회복 단계별 추진 방안을 마련해 5월 23일 이후 각급 학교 교육활동의 완전 정상화를 이루기로 했습니다. 5월부터는 방역 목적의 원격 수업 방식은 하지 않는 대신 학습 흥미 유발, 성취도 제고 등 교육의 효과성 제고를 위한 수업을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수학여행 등 교외 숙박형 현장 체험 학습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가운데 코로나 상황과 구성원 의견 수렴 결과 등을 반영해 학교가 결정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전남 생활체육 대축전을 비롯해 올 하반기 4개 도단위 체육행사가 모두 해남에서 열립니다. 6월에는 어르신 생활체육대전이 열리고 8월에는 전라남도 어린이 생활대축전, 9월에는 전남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열리는 한편 10월에는 제34회 전남 생활체육대축전이 해남 일원에서 열립니다. 도내 생활체육축제는 코로나19로 최근 2년 연속 열리지 못하다가 사회적 거리두기 일상화가 시행되면서 개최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무안군은 5월 1일부터 남악복합주민센터의 코로나19 임시선별검사소 운영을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임시선별검사소 이용자가 현저하게 감소함에 따라 선별검사소 근무 인력 재배치 등을 통해 보건소 업무 효율을 증진시키기 위한 조치입니다. 남악복합주민센터 임시선별검사소는 지난해 4월 개소 이후 지금까지 14만 건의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노후 산단의 환경 안전 문제가 대두되면서 국회 차원의 특별법 제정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여수산단 특별법이라는 명칭까지 붙어 관심이 뜨겁습니다. 최우식 기자입니다.
올 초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전국적으로 노후 국가산단의 종합적인 환경안전대책 수립과 이를 위한 제도적인 지원은 정부가 풀어야 할 과제가 됐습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노후 국가산단 특별법 제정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에서는 여수산단 특별법이라 불리며 지난달 여수시 의회에서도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현재 김회재 의원이 준비 중인 법안의 골자는 크게 네 가지. 첫 번째는 국가와 지자체가 노후 설비 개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규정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동안 꾸준히 제기돼온 근로자 안전 지원 계획입니다.
위험 업무 외주화를 대폭 축소하고 비정규직 개선을 추진해서 사고의 근본적인 원인을 차단하기 위한 근로자 안전지원 계획을 수립토록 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는 노후 국가산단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산단 재생과 구조 고도화, 스마트 그린 산단 조성에 지원 근거를 마련한 것입니다. 끝으로 주변 마을 주민들의 주거와 환경, 의료 복지 지원을 통한 지역과의 상생 발전을 도모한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지역에서 관심을 갖는 부분은 기업의 본사 이전이 포함된 건데 현재 여수 산단의 경우 22개 대기업이 52개 사업장을 운영 중이지만 본사가 여수인 기업은 9개뿐입니다.
사실상 가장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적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취지가 온전히 반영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지방으로 내려가고 국가가 또 그런 것을 지원했을 때 근본적인 여러 가지 안전이나 환경 문제에 대한.
수십 년 동안 사후 약방문, 미봉책에 그쳤던 여수 산단의 환경안전 문제가 이번 특별법의 제정으로 획기적인 전기를 맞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전라남도와 지역 대학들이 해상풍력 인력 양성 실무협의체 발대식을 열고 전문 인력 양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실무협의체 전문위원은 목포대를 중심으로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목포해양대학교 등의 교수진으로 구성됐으며 전라남도와 협력해 인력 양성을 위한 종합계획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여성이 전남의 주요한 경제 주체로 자리 잡은 가운데 여성 창업 선후배가 만나는 전남 여성 CEO의 창업 멘토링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전남 여성가족재단이 마련한 이번 콘서트에는 도내 기업 여성 대표들이 멘토로 참여해 창업 직업교육훈련생들에게 창업 아이템과 기업가 정신, 경영 등에 관한 고민과 조언을 나눴습니다. 최근 무안 지역 일부 저수지에서 민물고기들이 잇따라 집단 폐사해 원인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무안군과 한국농어촌공사는 최근 한 달 동안 붕어 등 민물고기의 1톤가량의 집단 폐사한 청계, 일로, 해제 지역 농업용 저수지의 수질 상태와 환경 요인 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관련 당국은 봄철 수온 변화와 산란기 스트레스 등을 폐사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마트와 편의점 직원들에게 흉기를 휘두른 20대가 잇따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목포경찰서는 오늘 아침 7시쯤 목포시 옥암동의 한 편의점에서 흉기로 직원을 위협하고 달아난 20대 남성 A씨를 특수 협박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이에 앞서 어제 저녁 8시 15분쯤 무안군 현경면의 한 마트에서도 직원에게 흉기를 휘두르며 금품을 요구하다 달아난 20대 남성 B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해군 3함대는 충무공 이순신의 탄생일을 기념해 백의종군로 걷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백의종군로는 이순신이 파직 뒤 전쟁 병사로 향하기 위해 떠났던 경로를 역사적으로 고증한 길로 해군 3함대, 육공군과 서해해경청, 지역단체 등 90여 명이 순천 황전면에서 학구마을까지 10km 구간을 걸었습니다. 전남 지역 올해 개별 주택 공시가격이 전년보다 평균 6.23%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군별로는 담양군이 11.09%, 장성군 9.24%, 여수시에 9.19% 순으로 상승률이 높았고 도내 최고가 단독주택은 여수시에 소재한 주택으로 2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개별 주택 공시가격은 도내 시군 누리집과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열람할 수 있고 이의 신청은 다음 달 말까지 받습니다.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가 고려시대 청자 운반선인 태안선에 실려있던 청자 사자형 뚜껑 향로 2점이 국가보물로 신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정된 보물 중 향로 뚜껑 한 점은 발굴 조사 과정에서 도굴됐다 되찾은 유물로 목포 해양유물전시관과 태안 해양유물전시관에 한 점씩 전시돼 있으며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 유튜브에서도 온라인 해설을 볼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에 따라 다음 달 4일부터 한 달여 동안 부산과 대구, 경기 등 대도시 백화점에서 농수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엽니다.